안녕하세요. 가사 언박싱의 윤지상변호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최근에도 계속 한국경제신문에 한 달에 한 번씩 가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기고문과 관련돼서는 시청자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내용을 공유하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자리를 마련했고요. 오늘은 이제 아주 최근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개그맨 김병만 씨가 이제 친양자를 파양했다는 소식이 이제 뉴스에 나왔는데요. 이것과 관련돼서 여러 가사법적인 좀 이슈와 연결시켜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김병만 씨 같은 경우는 언론을 통해서 소식을 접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친자가 아닙니다. 친자가 아니고 이혼을 했는데요. 이제 전처와 이제 이혼하기 전에 이제 혼인을 하는 과정에서 그 전처의 자녀를 친양자로 입양을 했었습니다. 입양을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이번에 다시 파양을 했고 그 파양이 법원에 의해서 판결의 효력으로 인정이 됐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죠. 이 사건에서 저희가 좀 이제 생각해 볼 문제는 도대체 가족이라는 개념이 뭔가, 본질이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보통의 이제 가족이라고 하면, 부모 자식이라고 하면 혈연으로만 얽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입양이라는 거는 예전부터 있었던 제도긴 합니다. 입양도 친생자와 동일한 효과가 발생을 하는데요. 이 입양이라는 거는 어떤 요건과 절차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해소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혈연 유무에 따라서 혈연이 있는 친자 관계와 혈연은 없지만 법률에 의해서 인정되는 법적 친자관계, 즉 입양에 의한 친자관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혈연관계가 없는 당사자 사이의 의사에 따라 발생하는 입양이라는 그런 제도 같은 경우도요. 친자관계와 동일하게 상속, 친권, 부양 이런 법률 효과가 동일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 혈연이 있는 친자관계 부분은 사실 법적으로는 좀 간명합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민법상 혼인이 성립한 날로부터 200일 후에 출생한 자녀, 혼인신고를 하셨고 그 날로부터 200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 그리고 혼인관계가 종료된 경우, 사망을 통해 종료했을 수도 있고요. 이혼을 통해 종료했을 수도 있고요. 혼인관계가 종료된 날로부터 300일 이내에 출생한 자녀는 혼인 중에 임신한 걸로 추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남편의 자녀로 법상 추정이 됩니다. 남녀가 결혼을 해서 사실상 임신을 하게 되고 아이를 뱃속에 임신한 상태로 있다가 출산을 하게 되는데요. 그 기간을 고려해서 법에 이렇게 정해놓은 겁니다. 사실 어머니와 자식 간의 관계는 출산이라는 걸 통해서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친어머니가 맞다. 근데 이제 과거부터 문제가 되었던 거는 이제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진짜 친아버지가 맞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많이 문제가 되어 왔는데요.
과거 굉장히 오래전에는 이제 유전자 검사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문제였습니다. 최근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사실상 친자 관계를 명확하게 밝힐 수가 있죠. 그러한 부분을 떠나서 법상 혼인신고한 날로부터 200일 이후에 출생을 하거나 혼인관계가 종료된 날로부터 300일 전에 그렇게 출산을 하게 되면 그 아버지의 자녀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만일 근데 그 기간 안에 태어난 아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친자 관계가 성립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이 경우는 오히려 별도의 소송을 제기해야 됩니다. 친생자임을 부인하는 소를 제기해야지 친자관계가 아님을 이제 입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혼인이 성립된 날로부터 200일 이후, 혼인관계 종료된 날로부터 300일 전에 그렇게 태어난 자녀는 문제가 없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요. 예를 들면 결혼은 하셨는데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어요. 그 사이에 태어난 자녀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그 기간에 벗어나서 태어난 자녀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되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출산을 통해 생모와 자녀 사이에 친생자 관계는 인정이 됩니다. 이제 그 생부가 문제인데요. 이 경우는 생부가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인지를 통해서 친자 관계가 발생하고요. 그 효력은 출생시로 소급을 합니다. 조금 시간이 되긴 했습니다만 배우 정우성 씨와 그 모델 문가비 씨 사이에 자녀가 이제 태어났는데요. 이 경우 두 분 사이에 혼인관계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할 때 문가비 씨는 그 자녀와 생모이기 때문에 출산과 동시에 친생자 관계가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정우성 씨는 혼인관계가 없기 때문에요. 친자 관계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생부인 정우성 씨와 관계에서 친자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별도의 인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배우 정우성 씨가 인지를 하면 되고요. 인지를 하지 않는 경우는 별도의 소송 절차를 통해서 인지청구의 소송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인지를 법원을 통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정우성 씨와 그 자녀 사이에 친권, 부양, 상속, 양육 이런 등의 법률 효과가 발생을 하고요. 문가비 씨는 자녀 양육비를 정우성 씨한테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제가 혼인 중에 그런 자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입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입양이라고 하면요, 조선시대나 이런 때 보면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양반 집안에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남자아이가 없는 경우, 자손이 없다고 하죠. 그런 경우 다른 집안에 있는 아이를 입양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고요. 특히나 이제 종갓집 같은 경우는 대를 잇기 위해서 다른 형제들의 자녀를 입양해서 종손으로 삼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과거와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이런 형태의 입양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요. 이제 최근에 많이 있었던 거는 재혼 가정에서 전혼의 자녀를 입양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입양을 했던 많은 이유가요, 이제 그 성이 달라지는 부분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도 어머니의 성을 따를 수도 있게는 돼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성을 이제 아버지의 성을 따르고 있는데요, 자녀들이요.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게 되면 아버지와 자녀 사이의 성이 달라져 버리죠. 그러면 이게 이혼 가정이라는 게 잘 드러나게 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아이의 성을 재혼한 남편의 성으로 변경하기 위해서 친양자 입양 절차를 많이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양은 일반 입양하고 친양자 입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 입양은 요건이 좀 간단합니다. 그냥 당사자 사이의 합의 및 신고로 가능하다고 법상 되어 있는데요. 양부모가 법에 정해진 법률상 자격 요건이 있고요. 그리고 양친이 될 사람과 양자가 될 사람 사이에 친자관계를 맺으려는 합의가 있어야 하고요. 이 경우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친생 부모의 동의는 받아야 됩니다. 일반 입양은 이런 식의 어떤 협의가 이루어진 이후에 입양 신고를 하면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이 경우 입양된 때로부터 친부모가 아닌 양부모의 친권에 따르고요. 그러니까 양부모의 친인척들과도 친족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셔야 될 부분은 친생부모와의 친자관계도 그대로 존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양부모와의 친자관계, 친생부모와의 친자관계, 친자관계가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때문에 일반 양자는 친생부모와 양부모, 쌍방의 상속인이 모두 될 수 있고요. 양부모와 친생부모가 사망하는 경우 양측으로부터 상속을 받을 권리를 가집니다. 양자는 이제 파양할 수 있는 조건이 정해져 있는데요. 친자는 파양이나 이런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일반 양자의 파양은 협의 또는 재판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협의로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좀 아실 필요가 있고요. 친양자 입양은 일반 입양이랑은 법적 효과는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그 요건이 굉장히 다릅니다. 친양자 입양은 일반 양자 입양보다 굉장히 엄격하게 이루어지고요. 가정법원의 재판으로만 가능합니다. 일반 입양은 협의 및 신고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친양자 입양은 가정법원의 재판으로만 가능합니다. 친양자는 입양이 허락된 때로부터 양부모의 혼인 중 출생자와 동일한 법적 신분을 취득하고요. 입양이 확정되는 순간 입양 전의 친족관계는 법적으로 다 종료를 합니다. 친생부모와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친생부모로부터는 상속도 받을 수 없고요. 친생부모한테 양육비를 청구할 수도 없고요. 친생부모와의 사이에서 부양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사라집니다. 양자는 양부의 성과 본을 그대로 따르게 되고요. 양부모와만 친생자와 동일한 법적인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 제도가 만들어진 이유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재혼 가정에서 자녀의 성문제로 겪는 여러 가지 어떤 괴리감, 그런 부분을 해소하고 양자에게 좀 안정적이고 온전한 가정 환경을 제공하려고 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친양자 관계는 그 특성상 일반 양자와는 달리 친생자와 관계와 유사한 어떤 영속성을 가집니다. 기존의 친생 부모와의 관계는 이미 없어져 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부모와의 관계가 어떻게 보면 영속적으로 계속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양을 해소하는 파양은 단순한 합의로 이루어질 수는 없고요. 아까 일반 입양 같은 경우는 협의로도 이제 파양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친양자 입양은 파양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법에 규정된 극히 제한적인 어떤 사유로만 가능한데요. 민법 제908조의 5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양친이 친양자를 학대 또는 유기하거나 그 밖에 친양자의 복리를 현저히 해하는 때, 친양자의 양친에 대한 패륜 행위로 친양자 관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될 때, 이 두 가지 사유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요건이 좀 엄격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친양자 제도의 목적 때문입니다. 기존의 친생 부모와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되거든요. 그러면은 양부모와의 관계라도 안정적으로, 영구적으로, 종속적으로 보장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네, 김병만 씨 케이스로 다시 한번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김병만 씨는 2010년에 재혼을 하면서요, 배우자의 딸을 친양자로 입양을 했습니다. 그러나 2019년경 부부가 별거에 들어가면서 가정에 파탄이 났고요. 부녀 관계도 금이 좀 가기 시작했고 사이가 좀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2023년 재혼한 배우자와 사이에 이혼이 확정됐고요. 김병만 씨는 딸과의, 어떻게 보면 전처의 딸이죠. 본인의 친자가 아니고요. 딸과의 법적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친양자 파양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두 차례의 소송에서는 모두 기각 판결을 받았고요. 최근에 세 번째 소송에서 김병만 씨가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에서 김병만 씨는 딸의 패륜 행위를 파양 사유로 주장을 했습니다. 딸이 김병만 씨한테 여러 가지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주장을 했는데요. 법원에서는 이 사유는 직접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친양자의 복리를 현저히 해야 하는 때를 적용해서 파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친양자로 입양했던 그 딸의 복리를 해야 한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파양을 결정을 했는데요. 이 판결로 인해 김병만 씨의 딸이 주장할 수 있는 상속자의 지위 등 법적인 모든 권리는 완전히 사라졌고요. 부모 자식 간의 그런 법적인 부분은 다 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병만 씨의 친양자 파양 사건은 저희에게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좀 시사점을 제공하는데요. 일단은 과거에 많이 이루어졌던 친양자 입양, 최근에는 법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좀 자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친양자 입양은 가능하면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새롭게 제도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목적을 살리기 위해서 좀 쉽게 인정이 됐고 많이 이루어졌는데요. 이 친양자 입양은 단순히 입양의 시작이 아니고 평생 지속되는 혈연관계가 만들어지는 거를 좀 아실 필요가 있고요. 이 관계는 쉽게 해소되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해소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해소 과정에서도 자녀의 복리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양자 입양은 굉장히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되고요. 친양자 파양 또한 사실상 거의 어렵다. 굉장히 엄격한 요건 하에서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걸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친자와 양자, 그리고 양자 같은 경우는 친양자와 일반 입양에 따른 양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양자를 입양하거나 친양자 입양을 검토하시거나 아니면 혼인 중에 자녀가 아닌 경우 어떤 법적 효과가 발생하고 그 요건이라든지 나중에 혹시라도 파양을 하게 되는 경우 어떤 식의 절차가 필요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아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